자, 안녕하세요, 스텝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돌고 있는 영광의 길은 혼돈휘장 삼십 강 제작을 하기 위한 마지막 영광의 길 한 판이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제 휘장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고요. 지금 영광의 길 삼십 배율을 돌고 있는데, 자, 이것만 끝나면은 혼돈휘장 삼십 강의 옵션이 공개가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마그람이 나오고, 자, 빠르게 잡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마지막 시즌 열 번째 휘장이 나오고, 패키지, 패키지를 풀 패키지를 구매하면 제가 기억하기로 한 육십 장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한 주에 풀팩 영길권 육십 장, 이 주치를 질렀으니까 백이십 장이죠. 자, 여기서 행운 상점이 굉장히 효율이 엄청나게 좋은 행운 상점이 나왔습니다. 이번에 행운 상점에 제가 지금 사용한 펄이 총 백오십만 펄 정도 되거든요. 처음에 오십만 펄을 썼을 때는 일단 오백 일 나왔네요. 자, 처음에 오십만 펄을 썼을 때는 영광의 길 입장권이 사백오십 장. 굉장히 운이 좋았어요. 사백오십 장이 나왔었고, 지금은 제가 삼백오십만 펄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백십만 펄 정도 되거든요. 오십만 펄을 써서 영길권 또 사백오십 장 정도를 얻었습니다. 총 다 합해가지고 구백 장 플러스 백이십 장 하면은 거의 한 그냥 천 장 정도 쓰면은 졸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기준이 처음에 영, 그 혼돈휘장을 만들었을 때 이십사 강일 때, 처음에 첫 번째 주, 두 번째 주 패키지를 다 지르고 백이십 장 정도를 사용을 해서 이십사 강이었을 때, 그때부터 한 구백 장 정도를 더 쓰면은 졸업이 가능한데, 연기는 마지막에 제가 지금 일 점 오 배율이 나왔는데 마지막 배율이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. 배율에 따라서 조금 이제 차이가 갈라질, 나뉠 수는 있습니다. 시장 돌파 진행을 해볼게요. 저 참고로 지금까지 태고휘장이 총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. 하나는 이제 만들어서 제작을 해서 혼돈휘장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고, 나머지 네 개는 이거를 혼돈휘장을 만들어가지고 재료로 먹여야 되나? 아니면 좀 여유가 있으면 그냥 혼돈의 축을 아낄 겸 냅둘까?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다 먹였습니다. 다 혼돈휘장을 만-, 만들어가지고 네 개를 다 먹였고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설산의 기운은 제가 지금까지 딱 한 번밖에 받지 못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만들어진 천장 시스템은 거의 혼돈휘장 삼십 강을 졸업을 할 정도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전에 뭐 태고휘장을 먹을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천장 시스템에 도달하기 전에 구십구 퍼센트의 유저분들은 태고휘장을 먹게 돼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. 정말 운 없는 몇 프로의 사람들을 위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혼돈휘장 삼십 강 자, 먹여보도록 할게요. 또 제가 백 퍼센트충이라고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인데 저걸 안 먹이고 영광의 길 삼십 판을 또 행상 돌아가서 뽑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자, 이제 개방이 됐을 텐데 휘장 장식 과연 예측으로는 생명력 줄 것 같은데 생명력에다가 치명타 피해량. 어, 왜 안 뜨지? 자, 장식 강화해볼게요. 뭐지? 와, 뭐야? 아. 자, 옵션이 상당히 쓰레기입니다. 일단 공격력 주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치명타 확률이네요? 쓸모없는 거? 어차피 치명타 확률은 max거든요? 아니, 치명타 피해량을 한 십 퍼센트만 올려주지 왜 치명타 확률을. 자, 혼돈휘장 삼십 강 휘장 장식 효과는 공격력에다가 치명타 확률이네요. 상대방의 기술을 맞았을 때 치명타 확률을 감소시키는 기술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. 그거 맞았을 때는 좀 쓸만할 것 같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